ssongjumma,
우기,
쭌댕이,
우리는
우리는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
아, 맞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았죠?
잊지 않았죠?
빨리 와! 영상 보러 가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쏭블리 여러분. 기욱이는 쏭블리 여러분 안 해?
응.
저는 ssongjumma, 이쪽은 저희 먹방 도우미.
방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바로바로 나와라 야!
나와 야!
짠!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은 바로바로 경일수산의 젓갈들과 밥, 된장찌개, 계란말이, 김인데요.
타이거 레인저,
경일수산의 젓갈들이고요. 종류는 여기 명란젓, 오징어젓, 낙지젓, 창난젓입니다.
타이거 레인저, 햄번 레인저, 햄번 레인저, 햄번 햄번 레인저,
새우젓도 있고요. 이거는 명란 계란말이에요. 명란젓 넣고 계란말이 해봤고요. 된장찌개, 진짜 김, 그리고 마요네즈.
엠버 레인저.
그래서 엠버레인저야. 김에도 싸먹고 또 창난젓이랑 명란젓 같은 경우는 마요네즈랑 같이 해서도 먹어보고 하려고 하고요. 음료는 저희 집에서 먹는 물 먹을 거고요. 기욱이도 오늘 저랑 똑같이 먹으려고 김에다가 밥 싸서 여기 김밥하고 계란말이도 잘라주려고 해요. 그리고 음료는 물하고 초코우유 준비해줬는데 초코우유는 벌써 다 먹었고 물만 남았어요. 포크로 먹어요.
아! 말고! 말고만 멈춰. 애니멀 킹. 아! 아빠? 아빠 어디 갔지?
회사 갔지. 이거 뭐야? 엄마는 처음 보는 건데 이거? 얘 누구야?
엄마, 먹어줘.
어떤 거 먹여줄까?
아니, 먹어줘.
먹여달라고.
아니, 먹어줘.
엄마가 먹으라고?
아니, 먹어줘. 먹어줘. 엄마, 먹어줘. 엄마, 먹어줘.
뭐를?
아니, 김밥을. 아니, 먹어줘. 먹어줘.
엄마가 먹어달라고?
응.
엄마가 먹으라고?
응.
기욱이가 안 먹어?
응.
먹기 싫어?
응. 응가가 마여워. 응가 마여워. 엄마, 응가 마여워. 엄마만 또 빼고. 아이고야. 엄마, 엄마. 엄마 먹고 있어.
여기 거는 여기도 되네. 엄마 아빠 거는 안 돼.
아, 맞아.
기욱이 거는 되는데. 기욱이 거는 되는데 왜 엄마 아빠 거는 안 돼? 야! 야! 이요! 요거. 아니. 마지막 힘을 지났더니 저에게 마지막 힘을 겨눴더니 저에게. 엄마,
응.
하나님께
알았어.
마들킹, 마들킹? 마들키가 뭐야? 마들킹, 마들킹, 마들킹 먹을 거야.
최고.
엄마 사랑해.
사랑해. 잘한다. 잘한다.
이따가 가방을 다 하고 하자.
그래.
엄마, 방금은 만두가 이쁘 같아서 엄마가 덮어준 거야.
초코를? 앵무새를?
응. 엄마, 엄마 사라, 그럼요.
아니, 안 추워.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맛있게 잘 먹어봤습니다.
여기, 여기가 다 먹고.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히 계세요. 안녕.